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제 본인이 첫 번째 인터뷰에서도 2016년 이후로는 이제 관계가 좀 소원해져 가지고 특히 2017년 문재인 정부 출범 때부터는 거의 연락을 끊고 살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간간히 또 이제 이 김충식 씨 주변에 있는 분 얘기 들어보면 최은순 씨하고 뭐 이렇게 그 이후로도 좀 관계가 좀 이어져 갔다.
네.
뭐 특히 뭐 최은순 씨가 이제 그 도촌동 땅 사기 사건으로 석방되고 난 뒤에 제일 먼저 찾아온 사람이 김충식 씨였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소문들을 한번 좀 확인해 보려고 한번 전화를 한번, 그분들 한번 물어봤어요.
질문을 했습니다. 네, 같이 보시죠.
이번에 윤석열이 대통령 됐을 때요.
예.
대통령 취임식 때 가보셨나요?
네, 저는 이제 국가원로자문위원회 그 초청에 열팽 그때,
네. 국가원로 자문회의 초청으로 가신 건가요?
예, 예,
거기 가셔가지고 저기 최은순 씨하고도 인사를 했나요?
예, 했죠.
아, 최은순 씨하고도 인사를 하긴 했어요.
예, 가족석에 혼자 덜렁 앉았더라고.
아, 최은순 씨 가족 둘러 앉아 있어서.
가족석에.
아, 혼자.
그래, 예, 혼자 앉아서 안 됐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도 지금 저쪽에 우리 일행들, 저 사람들 다 우리 일행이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지.
네. 그럼 최은순 회장하고는 그 2016년도에 끊어지고 난 뒤에 완전히 관계가 끊어진 것은 아닌가 보죠?
그렇죠. 그래요.
근데 가끔씩 왔다 갔다는 했나요?
이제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뵈고 그런다 뵐 일이 없잖아요. 가서 사업을 안 해야 되니까.
같이 사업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뭐 사업을 하진 않지만 그냥 어떻게 아는 사람들끼리 모일 때 이렇게 어쩌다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그러긴 했었나요? 그리고 도촌동 땅 사기 사건으로 이제 그 구속될 때 그때도 원장님을 한번 찾아왔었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뭐, 그건 원래, 그 도촌동 땅, 그 전에는,
구속될 때.
그것도, 아니, 안 왔어요.
아니면 석방되고 나서.
석방되고 나서 전화만 한 번 내가 했나?
석방되고 나서 전화만 한번 하셨다고?
예.
음.
예, 요 녹취를 통해서 보면 확실히 이제 그 김충식 주변에 있는 그 측근 인사들 같은 경우 얘기하고 조금 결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주변 측근 인사들은 이제 2015년도에 그 베를린 장벽 전시회 때 돈 문제로 크게 다퉜고 2016년도 양평 공흥지구 아파트 이제 두 채를 받기로 했는데 결국 최은순 쪽에서 안 주면서 완전 두 사람이 완전히 관계가 끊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들어보면 또 윤석열 그 취임식 때 본인이 가서 또 최은순하고 또 인사도 했다고 하고 또 그 석방 도촌동땅 사건으로 구속됐다가 이제 석방되고 난 뒤에 본인이 전화도 한번 걸었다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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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주 뭐 원수처럼 지내는 사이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마치 2016년, 17년을 기점으로 관계가 소원해진 것은 맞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최은순 씨를 뭐 아주 철천지 원수처럼 생각하고 안 보고 그런 정도는 아니었다.